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안 나누리병원 신경외과 임성빈입니다.
수원나누리병원 정형외과 김중혁입니다.
오늘은 그 수술 이후에 관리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관절과 척추의 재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척추, 관절 다 재활치료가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이제 관절 재활 같은 경우에 수술마다 재활이 굉장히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절 재활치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관절 재활 같은 경우에는 각 관절들마다 가동할 수 있는 범위나 각도가 서로 다르고 주요 기능이 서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활할 때도 그 각 관절에서 필요한 것에 맞춰서 주로 재활을 하는 편인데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각 관절들마다 기능과 가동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매우 다양한 재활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하시는 척추 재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를 초점을 두고 시행하시나요?
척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 몸의 기둥을 어 이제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척추 재활 같은 경우는 근육의 조화라든지 인대의 조화를 통해서 안정성을 부여하고, 특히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우면서도 어, 전문적인 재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럼 재활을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떤 일이 생기나요?
일단 첫 번째는 회복 속도가 느려질 수 있고, 척추 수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 직후에 바로 통증이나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뭐 굳이 재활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몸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활동을 하게 됐을 때 예상하지 못했던 통증이나 어, 재발 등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항상 환자분들한테 하는 얘기인데요. 에이에스에이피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수술 직후부터 바로 진행할 수 있는 게 관절 시술이나 수술 이후의 재활 치료고요. 관절 시술이나 수술의 최종 목표는 결국에 일상생활로의 복귀입니다. 그래서 기능과 가동 범위가 충분히 회복되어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가능한 시점에서 재활치료가 종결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 면에서 관절 재활치료는 에이에스에이피, 가능한 한 빨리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하는 관절 재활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선생님께서 하시는 척추 재활은 어떻게 되나요?
척추 재활 같은 경우는 관절하고 조금 다르게 이제 신경을 풀어주는 수술들이 많기 때문에 그 신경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 이후에 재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전문의, 그 다음에 주치의와 상의를 통해서 언제쯤 해야 되는지 상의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수술마다 좀 다르지만 저는 약 한 달 정도 어, 안정화 기간을 좀 갖는 편입니다. 관절 같은 경우에는 척추 재활처럼 좀 안정화되는 시간을 요구하는 그런 재활들이 좀 있을까요?
사실 관절들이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안정화되는 기간도 각 관절들마다 좀 다양한 편입니다. 짧게는 수술이나 시술 이후 즉시부터 길게는 사 주에서 육 주까지 안정화 기간들이 다양한 편입니다.
그 가끔 보면은 그 재활이나 운동 정말 하기 싫어하는 분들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혹시 재활치료나 운동치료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좀 있을까요?
척추 환자분들은 일단 수술하고 나면은 대부분 이제 많이 누워 있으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회진 갈 때마다 갈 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계속 일으켜서 괴롭히는 거죠. 같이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리고 해보라고 이제 계속 다독이고, 근데 이제 그게 환자분한테는 도움이 되니까 어 이제 자꾸 이렇게 <laughs> 하게 되고.
그 정도면 가스라이팅 아닌가요? <laughs>
부장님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어떤 노하우가 있으세요?
반복되는 말을 계속 주입을 해서 주입식 교육을 하는 편입니다. 제가 하는 말이 이제 지겨워서라도 운동이나 재활을 할 수 있게끔.
재활 라이팅으로 합시다. <laughs>
어, 가끔 이제 회진을 돌러 병실을 들어가면은 환자분들끼리 서로 소통을 많이 해서 나는 이걸 얼만큼 했는데 다른 환자는 얼만큼 했다 이렇게 비교하면서 얘기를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될 점은 같은 수술이나 시술을 하더라도 환자마다 개인차가 충분히 크기 때문에 재활에도 단계가 조금씩은 다릅니다. 그래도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환자분께서 다른 분에 비해서 재활이 조금 느릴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모두 같아지게 될 거라고 다독이면서 재활을 하는 편입니다.
사실 뭐 재활 치료나 스케줄도 중요하지만 재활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관절 수술을 하고 나서 특히 중요한 것은 당연하게 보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나누리병원에서는 이런 보행을 도와줄 수 있게 무중력 트레드밀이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무중력 단계에서부터 체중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점차 점차 실어가면서 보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재활기구인데요. 최근에 저는 이 재활기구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퇴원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가장 많게 되는데 집에서는 환자들이 재활을 어떻게 할 수 있게끔 선생님은 도움을 주시나요?
어, 사실 이제 집에서의 재활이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누리 병원에서는 퇴원 이후에 혹은 외래에서 어떻게 이제 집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지 그런 재활 프로그램들이 다 되어 있어서 그런 거를 이제 교육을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또한 저희 유튜브에도 엄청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척추랑 관절 시술이나 수술 후에 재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시술이나 수술만큼 재활도 굉장히 중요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